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신축빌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오늘 나온 곳은 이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입니다. 그 신현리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인데, 오늘은 제가 이제 기준층하고 이제 복층을 연속해서 이제 찍어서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 현장은 제가 A타입을 이 주 전에 한번 찍어서 올렸어요. 근데 이 주 있다가 제가 현장에 왔는데 이 주 만에 이제 분양이 벌써 아홉 세대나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축빌라가 오픈해서 어, 이 주 만에 이제 아홉 세대가 이제 분양이 되는 경우는 좀 극히 드문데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여기 그 평면도 좀 잘 나왔고, 이제 마감도 이제 디자이너랑 협업을 해서 마감도 이제 젊으신 분들이 이제 좋아하게 마감이 됐고, 그리고 이 현장 위치가 이제 버스 정류장하고 가깝고 주변 마트하고도 가깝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여기 면적은 이제 전용이 이십 평, 확장이 열한 평에서 이제 삼십일 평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대지 지분은 이십일 평. 예. 복층은 이제 똑같이 밑에는 이제 삼십일 평인데 위로 그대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제 총 육십 평이지만 여기서 테라스가 빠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내 공간은 다락방 포함해서 한 오십 평 정도 사용하고요. 테라스 열 평에서 육십 평 정도 사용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제가 그럼 이제부터 이제 외부와 내부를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아유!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밑에만 이제 대리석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위에는 전부 벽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이렇게 보시면 예, 요 세대 앞으로 예, 이렇게 일렬로, 현재는 이제 저쪽 필로티 보이시죠? 저기까지 해서 여덟 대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제 준공 이후에는 열두 대를 이제 일렬로 그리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총 여덟 세대니까요. 한 동에 예, 열두 대면은 주차는 일렬 주차로 이제 백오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제가 주차장을 안내해 드렸고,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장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현관에 예, 디지털 도어라 좌측에 인터폰, 바닥은 이제 테라조 타일인데요. 광택이 있는 테라조 타일이네요. 우측에는 이렇게 판넬에 인테리어 필름을 씌워서 이제 포인트를 줬고, 좌측은 세 칸짜리 예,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필수죠. 요 일괄소등 스위치, 예, 제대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알루미늄 이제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면은 우측이 주방, 좌측이 거실. 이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집은 지금 현재 신현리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요. 오픈하고 이 주 만에 이제 아홉 세대가 분양됐고 현재는 지금 일곱 세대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어, 거실 향이 지금 이제 남향은 아니에요. 예. 남향을 지극히 선호하시는 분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이 집은 지금 안내해드린 샘플하우스는 이제 서양집입니다. 이렇게 창은 서양 쪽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예, 갤러리 느낌을 연출하려고 다 화이트 톤으로 마감하고 요 메인 등도 없이 이런 간접 조명으로 어, 전부 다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거실에 설치될 예정이고, 창호는 케이씨씨 이제 이중 페어샤시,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소파 자리, 그리고 반대쪽이 티비 자리가 되겠죠? 예. 아트월인데 그냥 도배로만 하면은 이게 전부 다 화이트 톤이라서 밋밋할까봐 이렇게 목공으로 해서 입체감을 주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거실 다 안내해드렸고, 공용욕실. 공용욕실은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이제 그레이색 타일에 이쪽은 이제 화이트 타일로 두 가지 색깔로 다 마감했고, 아쉽게도 어, 공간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샤워 부스나 샤워 파티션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 예, 세면대랑 양변기, 그리고 예, 매립된 휴지걸이. 아, 그리고 여기 청소할 수 있는 샤워건이 있네요. 예. 요새 요거 많이들 설치하시더라고요, 현장에요. 그 다음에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관심 갖는 주방. 주방이 이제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 디귿자로 돼 있고 좌측에 이제 냉장고 장하고 어, 그 키 큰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등 보이시죠? 예, 여기가 당연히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딱 사 인용 식탁이 이제 적당한 것 같습니다. 육 인용까지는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두 대를 확보했습니다. 그 위에 박스가 있어서 수납도 가능하고, 옆에 키 큰 장에는 가구로 밥솥 자리, 여기가 광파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자리. 요게 있어야 주방을 좀 더 깔끔하게 쓰더라고요. 가끔 요거 없는 현장들은 이런 콘센트 있는 위치에다가 올려놔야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노출되어 있으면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디귿자로 되어 있는 주방에는 이렇게 하부에도 전부 이렇게 수납이, 상부에도 이렇게 전부 수납이, 평수에 비해 주방 수납은 부족한 것 같지 않습니다. 이 상판, 상판도 인조 상판인데요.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기성에 많이 쓰는 인조 상판보다는 좀 더 그 좀 깔끔하고 좀 예뻐 보이는 감은 있습니다. 그쪽에 콘센트 이 구, 그리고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이 구, 여기도 이제 콘센트 두 개, 여기도 이런 자리에다 이제 정수기 아마 놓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사각으로 된 싱크볼, 환기창, 삼 구 쿡탑, 그리고 주방에서 다용도실로 바로 연결되는데요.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충분히 이제 김장도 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요새 이제 확장 때문에 다용도실 많이 좁게 뽑는데 이 현장은 특이하게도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납 가구도 있고, 보일러는 예, 어, 일 등급 보일러네요. 롯데. 그리고 아, 이쪽이 세탁기 자리가 되겠죠? 네. 이렇게 공간이 여유가 좀 있습니다. 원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뭐 보조 주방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제 부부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부부 침실로, 네. 이렇게 넓은 부부 침실이, 여기도 전부 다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 그리고 엘이디 등, 그리고 이 안방 부부 침실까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 현장은 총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설치가 됩니다. 거실에 하나, 이제 부부 침실에 하나. 바닥은 이렇게 밝은 톤의 강마루. 그 요쪽에 아, 드레스룸하고 이제 파우더룸이 있는데요. 요 공간으로 좀 부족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여기가 지금 네 칸이 돼 있거든요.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제가 봤을 땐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는데, 요쪽에다가 뭐 오픈형 장을 설치하시던가 아니면 이제 화장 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파우더룸을 설치하시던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 공간으로 부족했을 때는 요쪽에, 요쪽에 예, 붙박이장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쪽에 날개벽이 나와 있고 저 창호 옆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런 걸 배려해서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 욕실.
부부욕실도 다행히, 그러니까 샤워를 못하는 부부욕실이 가끔씩 있는데요. 여긴 이렇게 파티셔나, 파티션이나 이제 부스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랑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거울로 된. 그 다음에 이제 중간방, 중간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중간방. 네, 이런 방들은 큰 특징이 없죠. 이렇게 실크 벽지에 엘이디 등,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요. 네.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작은 방. 이게 중간방보다 더 넓네요. 왜냐면 저쪽에 그 가구도 있고, 네, 수납 가구도 있고, 여기도 엘이디 등, 이제 실크 벽지, 강마루, 마찬가지로 중간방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없고, 이쪽에 예쁜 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가구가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등이 작동하나? 아, 있어가지고, 예, 어둡지도 않아요. 이렇게 이제 기준층을 다 보여드렸고요. 요 집은, 아, 요 현장은 이제 사 층에 이제 복층 세대가 있어요. 그 복층 세대도 제가 바로 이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복층에서 뵐게요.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복층 세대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밑에, 복층의 밑에 공간은 이제 빠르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기준층과 거의 흡사하니까 이렇게 현관, 신발장, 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내부로 들어오면은 좌측에 넓은 거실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향은 이제 서향이고요. 바로 이제 공용욕실로, 예, 아직 청소가 안 돼 있으니까요. 감안하고 봐주세요. 공용욕실, 그다음에 이제 주방, 이렇게 주방이 냉장고 자리 두 대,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죠. 이렇게 디귿자로 된, 예, 주방이, 중에 삼 구짜리 쿡탑, 싱크볼. 아, 여기는 이제 요 밑에 밥솥하고 이제 레인지 자리. 여기도 이제 기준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용도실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주방에서.
그리고 이제 부부 침실. 이제 기준층하고 약간 부부 침실이 다른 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공간은 똑같은데 이제 똑같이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요 계단실을 확보하느라 이제 기준층에는 부부 침실에 이제 파우더룸하고 이제 드레스룸이 있었는데 그 공간은 없어요. 부부 침실은 이렇게 침실 공간하고 부부 욕실만 있습니다. 예. 이쪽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야 돼요. 별도로. 그 다음에 중간방, 이렇게 중간방이 있고, 이 밑에 공간의 마지막 공간인 작은 방. 거의 기준층하고 흡사하죠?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에 이제 계단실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은 많이들 좋아하시는 복층이, 복층에 올라오면은 공간이 분리가 돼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어떻게 잡으시면 되냐면, 여기를 좀 복층의 거실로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을 복층의 방으로 쓰신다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이렇게 원하시면 이렇게 마감해 드리고요. 여기 이제 방을 설치해 달라고 하면은 추가 비용 없이 건축 사장님이 방을 설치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고도 요즘에 나오는 복층 빌라 치고는 상당히 잘 나왔어요. 제가 여기까지는 충분히 서서 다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 꺾인 데서부터 머리를 좀 숙여야 됩니다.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복층에 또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딸려 있습니다. 요즘 복층 규제가 좀 심해가지고요. 고도 많이 낮고 어, 난방도 안 되고 이제 욕실도 없어서 복층 메리트가 점점 떨어지는데, 여긴 그래도 비교적 요즘 나, 나오는 복층 치고는 좀 잘 나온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이렇게 오늘 기준층하고 복층까지 다 안내해 드렸고요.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